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 그 아홉 번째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은 앞서서 우리 함께 말씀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의 핵심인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세 단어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칭호에 대해서 우리 오늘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나심과 사심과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다시 오심을 말씀을 통해서 믿고 이 믿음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이 고백의 내용을 우리가 또 우리 자손들에게, 제자들에게, 이웃들에게 온 세상에 바로 가르치고 바로 선포하고 바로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중심이 되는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요한복음 14장 6절, 사도행전 4장 12절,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던지 주보를 보시고 함께 쭉 이어서 네 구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세 단어의 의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화면은 주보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았어요. 화면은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 내용 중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 각각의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본 내용입니다. 우선 주는 로드 해서 주인, 통치자, 주권자를 얘기해요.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넘치게 하라. 자, 우리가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것은 그 안에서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 뿌리를 내었다는 거예요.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교훈으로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하고 일반적인 관계에서 주인과 종의 위치와는 좀 달라요.
물론 이런 위치를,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집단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 일한 만큼 주고 명령을 해내면 따르는 그 어떤 계약 관계, 좀 거리가 있는 관계로 생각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 통치자, 주권자라고 인정할 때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당신의 명령을 듣겠습니다 라는 이 내용을 포함하고 있지만 이것을 뛰어넘어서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우리의 근본은 당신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간은 당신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당신으로부터 나왔고 당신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부모라고 해서 자식에게 모든 순종과 모든 복종을 요구할 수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내가 키웠다, 우리가 키웠다 하지만 우리가 키운 것으로 이 한 인격체가 온전히 자라지 않아요. 본인도 그 안에서 끊임없는 투쟁과 고민과 연단이 있었어요. 우리가 때로는 그 연단하는 날카로운 돌이 될 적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줘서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달라요. 우리가 가진 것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하나님을 통해서 나오지 않은 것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근간을 두지 않고 우리가 얻었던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얻은 거, 은혜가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무엇인가를 얻은 게 없어요. 사실 그것이 창조세계의 질서이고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인이라고 인정할 때는 어떤 계약 관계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 맺어진 거 아니면 억지로 폭력에 의해서 맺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근간 되시는 분이고 그분의 공급함이 없으면 우리 생명이 유지될 수 없음을 알고 그 안에 있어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기쁨을 얻었고 자유함을 얻었고 승리를 얻었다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다. 여러분들 그 내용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는 그 뜻이 구원자란 뜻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우리가 오전 말씀에서도 수전절의 유래에 대해서 수전절은 히브리어로 하누카고 그 하누카의 의미는 헌신인데 무엇을 위한 헌신을 위해서 이 날을 이 일이 있었느냐, 이 독립이 있었느냐 했을 때 예배의 헌신이었어요. 예배를 회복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것을 잘못 해석해가지고 전쟁을 통한 해석으로 해석을 하는 바람에 오히려 호산나 그 이름을 찬양하면서 오신 이 구원자를, 호산나의 뜻은 save us거든요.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Now save us. 그런데 이 구원을 선포하고 나서도 우리는 그를 무엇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라고 봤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로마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라고 봤어요. 근데 성경은 이미 천사를 통해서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죄에서 구원해야 하나님과 하나 되거든요. 로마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절대 보장이 안 됩니다. 사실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해요. 그러나 죄에서 구원받으면 하나님과 하나 돼요. 이 큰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뭐냐면 기름 부은 자라는 뜻이에요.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시편 2편 2절에서도 세상의 군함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을 자를 대적하니라. 그래서 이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바로 이 세 가지 직분을 감당하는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라는 표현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에서는 왕을 강조했지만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서는 선지자와 제사장의 모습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왕과 선지자, 제사장 되신 걸 인정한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걸 인정하는 거에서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원래 하나님께 받은 직분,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회복하게 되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능력 있는 백성으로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 이 고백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세 단어로 고백하는 것은 결코 그냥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냥 이것이 쉽게 이루어진 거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렇게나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안에 포함된 내용은 훨씬 더 깊이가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되었는가? 어떻게 이 고백이 성취되었는가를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기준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독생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셨고 그 구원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즉 성부의 구원의 계획 안에서 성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이 구원의 은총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칭호를 감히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제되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역사를 얘기해요. 그래서 구약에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나니 이 말씀이 바로 성취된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지혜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능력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그 예언의 성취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근데 희한한 거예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인데 이 영광이 누구의 영광과 동일하냐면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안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성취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돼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한 분이시구나. 예수님과 하나님은 동등되시는구나. 근데 그런 분이 무엇을 위해 오셨다고요? 오늘 우리 중심 성경 구절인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이 오신 이유는 무엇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 이 사랑을 성취하기 위해서 누구까지 희생시키셨다? 독생자까지 희생시키셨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 당신이 직접 삼위일체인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그 목숨을 내어놓으셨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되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지 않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구원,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신칭의의 길을 얻어서 우리가 영생하게 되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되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서 영생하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우리의 마음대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이 의미가 아니에요. 영생에는 반드시 가장 중요한 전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의 창조의 목적 안에서도 구원의 은혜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함께예요. 오전 예배 때 하누카, 수전절, 헌신, 그 헌신은 무엇이었다? 예배 회복의 헌신이었다. 거룩한 언약도 결국은 무엇이었다? 예배였다. 그리고 예배를 바로 세우는 거, 예배를 지키는 거, 그것이 지혜로운 자들의 삶의 태도였고 목적이었다는 거 우리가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예배는 본질적으로 무엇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계속 이어집니다. 임마누엘이라는 거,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그것이 예배의 본질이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영생하는 삶을 맛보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14장 6절을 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이 내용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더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성경은 계속해서 예수님도 사도들도 무엇을 증언하고 있냐면 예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 세상에서 많은 종교자들이 이 부분을 제일 싫어해요. 왜 예수님만 되냐는 거예요. 왜 예수님만? 왜 예수님 외에는 안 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이름 안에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가 좀 더 세분화해서 왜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인가를 보는 것이 우리가 두 번째 단락에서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바로 예수님만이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참 사람이면서 참 하나님이신 분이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우선 히브리서 9장 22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든지 주보를 보면서 히브리서 9장 22절 읽읍시다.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 안에서 세워놓으신 그 중요한 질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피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이는 생명을 구원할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이 공의 안에서 선포하신 세상의 질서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질서를 벗어나지 않으세요. 이 질서를 벗어나면 안 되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주시는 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살고 잘 살고 바르게 살려고 해도 제가 절대로 찬주를 대신해서 피 흘리는 죽음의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찬주야, 왜 그러지? 내가 왜 절대로 너를 대신한 속죄의 제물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뭐지? 예, 죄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찬주보다 한 100배는 많을 거예요. 정말로요. 죄는 가속돼요. 나이가 100배 많아야 100배가 많은 것이 아니라 단 하루 더 살아도 100배 큰 죄를 질 수 있어요. 그러니 아니 내 죄 때문에 내가 죽게 되었는데 내가 누구 죄를 대신 속죄해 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려면 첫 번째 전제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무죄하셔야 돼요.
무죄하지 않으면은 우리를 대신하는 속죄 제사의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죄하게 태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했을 때 마태복음 1장 18절과 히브리서 4장 15절이 우리에게 그 내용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 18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나타났더니. 히브리서 4장 15절 읽어봅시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우리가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죄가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다 그래요. 원죄는 우리가 타고나는 죄예요. 아담의 후손으로서는 이 죄의 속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스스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스스로 또 죄를 범해요. 더 큰 죄도 범해요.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원죄의 자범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잉태되시고 어떻게 태어나셨는가 했을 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거예요. 자, 성령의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기능, 우리가 성경은 왜 한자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말씀 암송할 때 성령께서 무엇을 하셨다고 암송을 하죠? 성령께서 죄의 오염을 막으시고, 성령께서 가장 먼저 하시고 중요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죄의 오염을 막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것은 죄가 없으신 성령을 통해서 죄의 오염을 막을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육신을 입게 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를 이기시고 태어난 유일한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사시면서 어떻게 사셨어요? 히브리서 4장 15절 후반절을 보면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실 때 육체의 연약함이 있으니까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무엇은 없었어요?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악의 기준, 이 율법의 의를 완벽하게 성취하셨다는 거예요. 즉 원죄도 보호받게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이 인생을 사실 때 죄에게 지지 않으시고 죄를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죄가 없기 때문에 무엇에 합당해요? 우리 대신해서 죽으심에 합당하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한 피 흘리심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아니, 피 흘림에 합당하면은 우리가 구약의 제사제도를 보면은 한 사람이 죄를 자복하고 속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동일한 한 마리의 짐승이 필요해요. 물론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눠서 부자는 양이나 송아지로 되지만 가난한 자는 비둘기로도 가능하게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한 동물이 한 사람의 죄만 속죄해 줄 수 있다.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모든 인류를 위한 영원한 제사, 단번에 드려지는 영원한 제사의 제물이 될 수 있어요? 예수님도 육신을 갖고 오신 딱 한 분이신데 어떻게 그것이 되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다음 단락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디모데전서 2장 5절을 보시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성경은 한 분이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중보해 주실 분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참 사람이면서 동시에 누구시기 때문에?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시죠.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서 나타나셨느니라. 즉 예수님은 언제부터 계셨다는 거예요? 창조 때부터 이미 존재하신 분이란 거예요. 그가 영원하신 분이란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시간의 한계 속에서 사는 존재였다라면은 단 한 명의 생명을 위해서는 단 한 명의 생명이 온전히 죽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이 시간의 속박에 구애를 받는 분이 아니라 창조 전부터 계셨던 영원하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즉 영원하신 분이 시간의 제약이 있는 우리 피조물 위해서 죽으시기 때문에 이 영원하신 분이 단번에 드려짐으로 인해서 영원한 제사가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가 가진 신성 때문에. 여러분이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참 사람으로서 죄가 없고 영원하신 분으로서 모든 인류를 위한 단번에 드려지는 영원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우리의 죄를 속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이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만 너희들은 메시아라고 여기느냐? 다른 종교에서 얘기하는 다양한 구원자가 있지 않느냐? 불교에서는 붓다가 있고 이슬람에는 무하메드가 있고 여러 명이 있는데 왜 너희들만 맞다 그러냐 했을 때 우리는 바로 이 기준을 제시할 줄 알아야 돼요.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구원자는 첫째, 육신의 몸을 입고 오는데 죄가 없으셔야 돼요. 둘째, 단번에 드려지는 영원한 제사를 위해서 영원부터 계셨던 신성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너희들이 말하는, 너희들 종교에서 말하는 메시아가 바로 이런 조건에 충족하느냐? 그 조건을 충족 못한다면은 그는 메시아가 될 수 없다. 무엇을 근거로? 성경을 근거로.
그렇기 때문에 타종교에서 얘기하는 메시아관하고 완전 달라요. 구원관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어요. 여러분, 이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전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내용 여러분들이 자주 숙지하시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배타적이라고 욕하고 너희들은 왜 예수밖에 모르냐고 욕할 때 왜 우리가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을 이야기할 수 없는지 분명히 선언하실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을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예, 예수님 외에는 없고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6절도 봅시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본체로 오셨으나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드려진 영원한 제사의 속죄물이 되기 위해서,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그는 그 모든 영광을 내버려 놓고 가장 낮은 자로 오셨어요. 섬기는 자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의 모든 주권자라는 걸 인정함과 동시에 우리의 모든 근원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알고 봤더니 누구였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신이셨어요. 참 사람이며 참 신이신 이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 표현이 나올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표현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은 꼭 오늘 본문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단번에 드려진 영원한 제사의 제물이 되시고 참 사람이시면서 죄가 없으시고 영원한 신성을 가지고 우리 모두를 위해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믿고 선포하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기도합시다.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신비를 배우게 하심을 감사하며 이 은혜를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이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포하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아는 거에서 멈추면은 우리는 아무런 열매도 못 맺게 돼요. 선포하셔야 됩니다. 나가서 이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강성성경연구원교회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세 단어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이것을 고백한다는 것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인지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인 되신 예수님을 고백한다 그랬을 때는 우리의 주권자로서의 삶을 고백하는 걸 뛰어넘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급받고 이루어지고 열매 맺는 걸 인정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기뻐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걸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를 고백함으로 그분이야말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메시아 되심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우리가 확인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그의 이름을 힘입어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의 삶을 살게 된 걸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왜 그분이 유일하신 구원의 통로가 되는지 참 사람으로서 죄가 없으시고 죄를 이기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어서 제물이 되기에 합당하시고 신성을 가진 영원한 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심이 합당하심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름이 없다라는, 다른 이름이 없다라는 이 중요한 교리와 이 중요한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고, 때론 이 내용 때문에 우리가 비난받고 비판받고 또 고난을 받는다 하여도 우리가 이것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이 소중한 복음을 전하는데 멈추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